오늘 어떻게 네, 힘 주고 하실 거예요?
아니, 오늘 우리는 멤버 자체를 조금 원더독스에 맞게끔
원더독스가 어떤데?
우리 어떤데요, 우리?
네. 원더독스
그럼 베스트로 나오나요?
우리 퓨처스 멤버로 오늘 한번 해보려고.
아, 근데 그러면 퓨처스로 하면 뭐 박은진 선수나 뭐 이런 선수들은
아니, 같이 오긴 왔어요. 은진이랑 선우랑 혜민이도 오긴 왔는데 경기 상황에 따라서
상황이라면.
상황이 조금 불리하다. <laughs> 아, 그러면은 또
아, 그럼 1세트는 뜁니까 안 뜁니까?
일단은 선발은 우리는 퓨처스 멤버로 나갑니다. 예.
알겠습니다.
세트가 타이트할 거라고 생각하십니까? 여유가 있을 거라고 생각하십니까?
좀 여유가 있겠죠, 뭐. 다리도 한번 꼬아보고.
저희도 들은 정보가 있어가지고
어디서 들으셨어요?
주축 선수들이 오늘.
아, 맞아요, 맞아요. 그거는 수원시청 선수들이 없는데.